쥐띠는 여기가면 운이 트입니다. 쥐띠는 어디로 여행 가야 운이 풀릴까? 띠별 맞춤 여행지 쥐띠편. 지금 출발합니다. 일. 강릉. 감성과 휴식이 동시에. 쥐띠는 부지런하고 계획적인 성향이라 여유로운 동해바다가 잘 맞아요. 안목해변 커피거리에서 힐링해보세요. 이. 부여. 역사와 전통의 기운 충전. 총명한 쥐띠에게는 깊이 있는 여행지가 딱. 백제문화단지에서 옛 지혜와 기운을 받아보세요. 삼. 지리산. 조용한 성찰과 자연이 있는 곳. 생각이 많은 쥐띠에게 지리산은 최고의 명상 장소. 번잡함을 떠나 자연에서 재충전하세요. 사. 통영. 예술 감성 자극 여행지. 창의적인 면도 강한 쥐띠, 동피랑 벽화마을과 미륵산 케이블카로 감성과 색채를 채워보세요. 오. 강화도. 소소하지만 확실한 기운 충전. 풍수지리적으로 길지인 강화도. 쥐띠에게 좋은 기운을 가득 줄 수 있는 강화도 마니산을 추천. 띠별 여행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다음 편은 소띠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